네, 안녕하세요. 한국오라클 오디피 클라우드 Cloud Architect 박대원입니다. 예, 오늘은 코어시큐리티의 백은광 팀장님을 모시고 지난해 성공적으로 교육 보안 교육 트레이닝을 마쳤던 오라클 클라우드 VM웨어 솔루션 오씨브이에스의 활용 사례, 사례에 대해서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백은광 팀장님 본인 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코어시큐리티에서 아이티 Enterprise 팀에서 근무 중인 백은광 선임연구원입니다. 어, 저는 지금 어, 회사에서 어, 마이터 어택 Framework 기반으로 어, 공격자의 전술, 테크닉 등 악성 코드 등을 분석하여 이를 어, 가상 환경에 실제 방에 구축하여 어, 훈련 컨텐츠를 만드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네. 그 코어 시큐리티라는 이름 자체가 제가 생각했을 때는 뭐 보안과 이제 관련된 뭔가 업무를 하실 거라고 판단이 되는데요. 코어 시큐리티라는 회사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간단하게 코어 시큐리티라는 회사에 대해서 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코어시큐리티는 이천십일 년에 이제 법인 설립 후 십일 년 동안 사이버 인재 양성 및 기술 연구에 전념하고 있는 사이버 보안 전문 기업입니다. 네, 이천십일 년부터는 국내외 발생하는 실제 사이버 공격에 대한 분석 결과 및 마이터 어택 Framework에 이제 기반한 Cyber Threat Emulator 플랫폼을 개발하고 있으며, 그리고 이제 Cyber Threat Emulator를 활용한 방어 기술과 그리고 공격 디자인에 대한 어, 노하우와 전문성을 보유하고 있는 어, 회사입니다. 어, 저희 코어 시큐리티에서는 개발하고 있는 사이버 훈련은 기업 조직 및 보안 담당자, 개인의 기술 역량을 향상시킬 수 있는 어, 훈련 시나리오 및 어, 역량 평가 모델을 어, 구성하고 있어 공공 또는 이제 민간 훈련, 어, 민간의 사이버 훈련을, 훈련과 교육을 진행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아, 네, 잘 들었습니다. 그 이제 기업이나 공공을 대상으로 이제 보안 훈련을 하는 회사라고 제가 이해를 예, 했습니다. 이게 마, 맞으시죠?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은 다음으로는 코어 시큐리티가 뭐 이제 보안 외에도 이제 따, 다른 사업 분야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코어 시큐리티의 비즈니스 현황에 대해서 좀 소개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코어 시큐리티는 공공기관 및 연구소의 다양한 어, 연구 용역 수행을 통해 축적된 경험과 기술을 바탕으로 어, 사이버 보안 연구 용역 수행, 사이버 보안 훈련, 그리고 embedded 기기의 취약점 분석, 그리고 암호화폐 추적 솔루션 등의 서비스를 어, 수행하고 있습니다. 어, 사이버 보안 훈련에 사용되는 컨텐츠는 보다 이제 현실적으로 컨텐츠를 구성하기 위해서 어, 저희가 실제로 그 어, 사이버 분석 reporting되는 분석 결과와 마이터 어택 framework에 기반하여 그래서 이제 분석되는 공격자의 티티피의 어, 티티피를 바탕으로 실질적인 훈련을 어, 구성하고, 그리고 실질적인 기업의 infrastructure를 어, 모사한 기반으로 저희가 훈련 컨텐츠를 어, 만들고 있습니다.
아, 네네. 그 지난해 이제 오라클 클라우드 VMware 솔루션이라는 걸로 이제 교육을 진행을 하셨는데요. 그 전에는 제가 알고 있기로는 그 실제 물리적인 서버에 브이엠웨어를 직접 구축하시고, 예, 운영하시고, 그리고 교육 환경을 migration 하셔서 교육을 진행하셨던 것으로 저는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이제 on-premise 방식에서 사용을 하시다가 클라우드 환경에 이제 VMware 서비스, 클라우드 환경으로 이전을 하시게 된 이유 혹은 배경이 있으실까요?
어, 아무래도 요즘 시국이 코로나 시국이다 보니까 이 고객님들의 이제 온라인을 통한 훈련이랑 교육 등의 어, 수요가 되게 많아져서 이제 저희도 이제 어, 이거를 국내 이제 VMware 솔루션을 환경을 제공하는 에스씨피를 어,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네.
어, 저희 회사는 이제 컨텐츠 이제 교육이나 훈련 컨텐츠 자원을 오브에프, 오브에이 형식으로 어, 가지고 있고, 이 오브에프, 오브에이를 어, 클라우드 어, 서비스에 이제 올려서 어, 저희 고객님들한테 어, 서비스를 제공하는 형태로 어, 되어 있는데, 어, 근데 이제 국내 에스씨피를 사용할 때 어, 크고 작은 문제점들이 되게 많았습니다. 어, 예시로 이제 오브에프 자체가 업로드가 되지 않거나, 그리고 기존에 이제 정상적으로 지원하던 가상 네트워크 어댑터가 지원되지 않아서 오브에프가 어, 업로드가 되지 않는 현상과, 업로드가 되었다고 해도 그 가상 자원이 복제되지 않는 뭐 크고 작은 문제들이 많았습니다. 여기서 이제 이 문제에서 어, 가장 큰 이슈는 저희가 이런 에러 로그를 볼 수 없었던 점이 가장 컸습니다. 그래서 이런 가상 머신의 에러 로그를 볼 수 없어서 어, 고객에게 요청을 하고 또 두세 시간 뒤에 그 로그를, 그 내용을 받고, 그리고 가상 머신의 이제 내부 옵션도 저희가 설정할 수 없어서 또 고객 요청을 보내서 한 세네 시간 정도 걸려서 이런 식으로 이제 이런 불, 매우 불편한 이 업무 프로세스가 있어서 어, 작업을 하는데 상당히 많은 불필요한 시오, 시간들이 소요되었습니다.
음.
네.
아, 네. 뭐 백은광 팀장님께서 이제 얘기해 주신 것처럼 어, 오라클 클라우드 VMware 솔루션이라는 것 자체의 이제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기존의 on-premise 방식하고 동일하게, 예, 브이센터라든가 버추얼 샌이라든가 뭐 vSphere 이런 기존에 사용하던 방식을 그대로 사용하고 고객에게 루트 권한이나 패스워드를 직접 주는 이런 부분이 이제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이 사실 오라클을 선택을 하시게 되는 그 이유 중에 이제 하나가 되지 않으셨을까 싶은데요. 아, 예. 이와 관련해서 이제 오라클 클라우드 VM웨어 솔루션을 선택하시게 된 뭐 결정적인 이유들이 몇 가지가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 이유들에 대해서 설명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말씀해 주신 것처럼 그 오라클 클라우드 VM웨어 솔루션은 관리자, 그러니까 사용자에게 에스디디씨 관리자 권한을 제공함으로써 어, 자율성이 높은 VMware 솔루션 클라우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었습니다. 어, 그리고 vSphere, 이엑스아이, 이엑스에스아이, 뭐 vCenter뿐만 아니라 vSAN, 그리고 뭐 엔에스엑스티와 같은 구성 요소들을 이제 포함하여 보다 안정적으로 다양한 기능들을 지원하고 있어서 어, 저희가 이제 클라우드 환경에 고객님들한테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다는 것에 적합함으로 어, 이 오라클 클라우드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네, 먼저 오라클 클라우드를 선택해서 잘 활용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달을 드리고 싶고요. 실질적으로 제가 이해하기로는 이제 트레이닝 과정을 오씨브이에스를 활용해서 이제 잘 마무리 하셨던 것으로 이해하고 있는데, 실제로 사용을 하셨을 때 오라클 클라우드 VM웨어 솔루션은 이런 장점들이 있더라. 요거를 간단하게 좀 소개를 해 주실 수가 있으실까요?
아, 네. 여러 가지 많은 장점들이 있었지만 저는 어, 기업 입장에서 대표적으로 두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시간적, 시간과 비용적 측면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오씨아이 환경에서 이제 간단한 조작만으로 두 시간 안에 어, VMware 에스디디씨를 구축할, 완벽하게 구축할 수 있고, 또한 자율성 높은 클라우드 환경에서 구현 및 테스트 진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 업무의 효율성이 엄청 높아졌습니다. 어, 그리고 troubleshooting 관점에서도 저희가 이제 관리자 권한을 갖고 직접 볼 수 있기 때문에 어, 발- 도중 이제 뭐 작업 도중에 발생되는 이벤트들을 저희가 직접 바로 어, 확인하여 그거에 대한 대처가 수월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술적으로도 저희가 이제 좀 미흡한 부분이 있으면 바로 그 담당자분한테 <laughs> 연락을 드리면 즉각적으로 이제 바로 처리해 주시는 분, 어, 그런 대처가 어, 되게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솔루션 사용 비용 관점에서도 국내 에스씨피를 이제 사용했을 때는 어, 씨피유, 메모리, 디스크 등 리소스에 대한 어, 부분들이 추가될 때마다 어, 시간 단위가 아닌 일 단위로 어, 어, 계산되어서 과금이 정책이 수, 어, 되었습니다. 과금 정책이 되었는데 어, 간단한 예시로 제가 이제 어, 브이씨피유 하나의 가상 머신을 사용하고 있는데 어, 이거를 이제 두 개로 늘려야 돼서 두 개로 딱 이렇게 확장을 하게 되면 하루에 원 하나의 브이씨피유에 대한 가격과 두 개에 대한 브이씨피유 가격이 나오는 거에 나오게 되는 겁니다.
어, 네네.
어, 근데 이 오씨아이는 반면으로 시간 단위로 과금 정책이 계산되기 때문에 어, 예산 측정을 보다 정확하게 할 수 있었고 어, 사업 비용 관리적으로도 어, 많은 예산들이 좀 세이브 되었습니다.
네, 네. 그 팀장님께서 얘기해 주신 것처럼 뭐 오씨브이에스, 오라클 클라우드 인프라스트럭처, 오씨아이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는 뭐 국내 씨에스피나 뭐 타사의 이제 해외 씨에스피를 사용하셨을 때는 고객이 이제 예상하지 못한 비용들이 남어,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요. 오라클의 Cloud Infrastructure, 오라클 클라우드 VMware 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예상한 금액을 벗어나지 않는 그런 숨어있는 비용이 없는 것이 이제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실제로 십일월 달에 이제 많은 교육을 오씨브이에스를 통해서 진행을 하셨잖아요. 그래서 어떤 교육, 어떤 프로젝트를 오씨브이에스를 통해서 진행을 하셨는지 설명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오씨브이에스를 통해서 작년 십일월에 해킹대회 두 건 개최와 어, 그리고 일주일 동안 사이버 수사관 대상으로 훈련 서비스를 진행하였습니다. 어, 이제 이 프로젝트를 진행했을 때 저에게 크가지, 크게 두 가지 이슈가 있었습니다. 어, 하나는 이제 특정 가상머신에서 구동되는 서비스를 외부 인터넷에서 접속할 수 있게 되는 이슈와, 어, 하나는 마지막으로는 이제 이백사십 대의 가상머신을 provisioning 해야 되는 이슈가 있었습니다.
음.
어, 그래서 첫 번째 이슈 같은 경우에는 엔에스에스티의 기능을 어, 통해서 클라우드 환경에서 구축된 가상자원을 외부 인터넷 환경에서 접근이 가능할 수 있도록 설정하였고, 그리고 해킹대회다 보니 뭐 불필요한 이제 서비스들을 일부러 공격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방화벽의 이제 세부적인 설정을 통해서 어, 불필요한 서비스 접근들을 차단할 수 있게 만들었고요. 그리고 이제 이 자원들을 배포를 이백사십 대를 provisioning을 해야 되는데, 어, 되게 이제 막막했는데 막상 배포하고 <laughs> 보니까 엄청나게 속도가 좀 빨라가지고 반나절이 안 되도록 이백사십 대가 이렇게 복-, 가상머신이 복제되는 걸 보고, 어, 되게 깜짝 놀랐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어, 이후 이제 이런 두 이슈를 이제 뭐 무리 없이 처리를 해서, 어, 서비스에 대한 기간 동안, 어, 무리, 어, 장애 없이 무사히 프로젝트를 마무리할 수 있었고, 그리고 이제 준비 과정에서도 저희가 이제 기술적으로도 조금 이제 미흡하거나 이렇게 부족한 점이 있어서 이렇게 이제, 어, 담당자님을 통해서 이렇게 지원을 해주면 그 외국에 있는 솔루션 그 담당자분도 이렇게 지원 오실 정도로 이렇게 저희한테 장애 대응 같은 거를 이렇게 잘 해주셔서 좀 감동받았던 점이 아주 <laughs> 큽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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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극적인 뭐 지원이 있었다, 이런 얘기를, 얘기를 해주시는 거죠.
네, 맞습니다.
네.
네, 팀장님이 얘기해 주신 것처럼 예, 오씨브이에스 자체가 provisioning 자체도 굉장히 빠르고, 그리고 직접 이제 트레이닝을 하시기 전에는 사실 성능에 대한 우려도 조금 하셨었어요. 기존에 이제 국내 씨에스피를 사용하면서 성능에 대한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 오라클의 오씨브이에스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도 성능에 대한 이슈가 이제 많이 우려를 하셨는데, 실제로 이제 교육을 진행하면서 교육을 마치고 나서는 그 성능에 대한 게 만족도가 높, 굉장히 이제 높았다고 제가 예, 들었습니다.
네, 굉장히 높았습니다.
예, 네, 일- 일단 잘 사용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답변들 많이 해 주셔서 감사하고, 네, 마지막으로 실제로 뭐 on-premise나 뭐 타사 이제 클라우드 vendor, 국내 씨에스피를 통해서 VMware를 이제 사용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근데 그런 분들이 이제 오라클 클라우드 VM웨어 솔루션 오씨브이에스를 고려한다고 했을 때 조언을 해주실 만한 내용이 있으실까요?
어, 뭐 클라우드 환경에서 VMware 에스디디씨를 이제 빠르게 간편하게 두 시간 만에 뭐 마우스 클릭, 간, 간편한 뭐 아이피 설정 등을 통해서 빠르게 구현할 수 있고, 이제 구현된 이제 이 에스디디씨 환경에서 뭐 관리 및 수정을 관리자 권한대로 할 수 있고, 어, vSphere 이에스에스아이, 뭐 vCenter 뿐만 아니라 vSAN, 엔엑스에스티, 에이치씨엑스 등 어, 운영에 필요한 기능들을 제공받을 수 있어 어, 보다 안정적으로 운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VMware 환경 설정이나 구축이 어려우신 분들은 어, 친절하신 담당자님께서 언제든지 전화하면 이렇게 대응을 해주시기 때문에 어, 뭐 그렇게 고민 안 하시고 옮기시는 거를 뭐 추천드립니다.
<laughs> 네. 네네. 네네, 답변 감사드립니다. 오라클 클라우드 VM웨어 솔루션에 대해서 예, 코어시큐리티의 지난해 이제 교육 트레이닝에 활용한 사례에 대해서 예, 공유를 들었습니다. 뭐 대화에서 이제 들으셨듯이 오씨브이에스 자체가 가지는 많은 장점들이 있습니다. 비용적인 측면도 그렇고 성능적인 측면도 그렇고, 그리고 실제 on-premise 환경에서 구현하거나 사용하는 툴들, 뭐 정책들, 이걸 다 클라우드 환경에서도 동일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 이런 점들이 이제 장점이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씨브이에스 오라클 클라우드 VM웨어 솔루션을 고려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저희 한국 오라클로 연락을 주시면 예, 성실껏 예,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세미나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